경상남도 교육청이 추구하는 가치는 자립과 공존입니다. 이번 자립과 공존 기획 시리즈 6번째에서는 자립을 실천하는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곡중학교에 다니고 있는 중학교 2학년 탁구선수 마영민이라고 합니다.
경남 작은 학교에서 시작된 꿈, 대한민국 탁구 국가대표로 선발된 의령 정곡중학교 마영민 학생의 세계 무대로 향한 큰 스매싱이 시작됐습니다. 작은 학교, 조용한 체육관에서 매일 반복된 훈련으로 키운 꿈. 그리고 이제는 국가대표라는 이름표를 달게 된 마영민 학생. 그 도전의 시작을 만나보겠습니다.
처음에 부모님이 두 분 다 탁구를 하셔가지고 쉽게 접하게 되었는데요. 하다 보니까 조금 재밌어가지고 정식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태극마크를 달고 더 큰 무대를 향한 도전이 시작됐습니다.
옛날부터 국가대표가 되는 게 꿈이기도 했었고 하나의 목표였는데 이렇게 빨리 이루어져가지고 조금 신기한 것 같아요. 처음에 준비를 하면서 부상이 왔는데 부상을 좀 이겨내고 시합을 잘해서 선발됐다는 점이 조금 뿌듯했던 것 같아요. 체육관에 가장 먼저 들어와서 제일 늦게 나가는 열정 있는 자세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탁구대 위에서 하루 수백 번의 연습으로 매일 성장해왔습니다.
저도 열심히 노력해서 이렇게 국가대표가 될 수 있었는데 여러분들도 열심히 노력해서 같이 함께 대한민국을 빛낼 국가대표가 됩시다. 화이팅!
작은 학교에서 시작된 마영민 학생의 꿈. 꾸준한 땀과 열정으로 이제는 국가대표 타이틀을 달고 세계 무대로 나아갑니다. 탁구공처럼 빠르게 또 힘차게 앞으로 나아갈 미래를 기대합니다.